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메르세데스 벤츠. 네, 어, 정말 큰 사이즈의 차죠. 스프린터인데요. 네, 사실 이 스프린터 그 유통업계에 있는 모 부회장께서 이용하는 차로 알려지면서 유명세를 탄 바가 있습니다. 어, 뭐 고급스러운 마을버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차에 탔을 때 뭐 <laughs> 아직은 어색함이 많긴 한데요. 네, 시트부터 상당히 어색합니다. 음, 네, 오늘 하루 어, 마을버스 기사님이 된 마음으로 한번 시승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과연 벤츠 스프린터가 어떤 매력들을 보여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벤츠 스프린터는 국내 시장에서 회장님 차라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덕분에 고급 밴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하지만 스프린터는 승합차, 밴, 트럭, 버스, 캠핑카 등 다양한 형태로 만들어져 판매되는 다목적 차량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첫 공개된 이후 전세계에서 삼백삼십만 대 이상 판매될 정도로 시장에서 인지도 역시 높습니다. 현재의 스프린터는 이 세대 모델에 해당하며 이천십사 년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릴을 감싼 형태의 헤드램프를 통해 벤츠의 디자인 특징을 따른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범퍼는 무채색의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 오염이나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측면부에서 눈에 띄는 것은 거대한 전동식 슬라이드 도어입니다. 하단에는 편리한 승하차를 위한 접이식 발판이 나오는데 지지할 수 있는 하중이 이백오십 킬로그램이나 됩니다. 후면부는 양문형 도어를 통해 실내로 바로 연결되는 구조를 갖습니다. 테스트 모델은 유로 코치 비즈니스 모델로 전체 길이는 약 육 미터, 폭은 이 미터에 가까우며 높이는 이 점 삼 미터 이상의 크기를 갖습니다. 공차 중량도 삼 점 오 톤이 넘습니다. 실내는 십일 인승의 구조를 갖습니다. 무엇보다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대형 밴답게 몸을 숙이지 않고도 차량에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특히 운전석이나 보조석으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으로 꼽힙니다.
실내 바닥은 원목의 느낌이 나도록 제작이 됐으며 시트 배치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레일도 갖춰집니다. 리모컨으로 조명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독특합니다. 또 최신 트렌드에 맞춰 시트 옆부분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를 장착시켰습니다. 대형 모니터는 뒷좌석 승객들을 위한 구성입니다. 운전석에서는 상용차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운전석 시트는 트럭이나 버스에 사용되는 에어시트로 구성돼 장거리 주행에서의 피로감을 낮춰줍니다. 곳곳에 거대한 크기의 수납 공간도 눈에 띕니다. 대형 밴이지만 전방 추돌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사각경보 시스템 등 안전장비도 잘 갖췄습니다. 특히 차량 옆으로 대형 트럭이 지나가거나 강한 바람이 불 때 차량이 흔들리지 않도록 돕는 측풍 어시스트 기능이 눈에 띕니다. 밴이라는 장르가 생소한 국내 시장에서 벤츠 스프린터가 입지를 구축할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실 국내 시장이 이 밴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어, 미니밴들이 있지만 그래도 좀 제한적인 그런 판매량을 보이는 것이 사실이고요. 네, 어쨌든 육 미터에, 어, 육박하는, 어, 그런 밴인 만큼, 음, <laughs> 여전히, 어, 어색한 그런 점들이 많이 느껴지는데, 네, 그래도, 음, 한번, 어, 스프린터를 즐겨봐야 되겠죠. 어, 현재 모델은 후륜구동 사양이고요. 음, 별도의 이제 안전장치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에, 차량 컨셉상 전혀 끌 필요가 없겠습니다. 어, 뭐 참고로 이제 변속기 자체가, 어, 수동 모드를 지원하게 되어 있는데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할 때 정도만, 네, 활용을 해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달려볼까요? 음, 요즘엔 이렇게 비 오는 날이 많아서, 네, 주행을 할 때 좀 어려움을 겪게 되네요. 음, 뭐 불과 몇 초 전만 해도 비가 이만큼 내리지 않았는데 <laughs> 갑작스럽게, 네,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립니다. 어, 그래도 다행인 것이 뭐 이렇게 빨리 달릴 필요가 없는 차인 만큼, 어, 가끔은 이런 차를 탈 때 상당히 마음이 편하죠. 네, 스프린터. 어, 삼 리터 디젤 엔진을 갖고 있고 최고 출력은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사 점 구 킬로그램 미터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어, 배기량 대비 수치로 본다면 정말 형편없죠. 아, 하지만 차량의 컨셉으로 놓고 본다면, 예, 어느 정도 이해를 해줄 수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승용 모델을 위해서 개발된 그런 엔진이 아니기 때문인데, 음, 다행인 것은 실제 이 수치를 떠나서 이 큰 차체를 이끌고 있을 때 차가 답답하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뭐 체감적으로 본다면, 음, 토크가 오십 킬로미터 이상 정도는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어, 아무래도 기어비, 변속기 기어비 세팅을 조금 더, 어, 잘했다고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어, 스티어링 휠을 돌릴 때, 네, 아무래도, 어, 회전량이 조금은 많습니다. 음, 하지만 뭐 차량의 특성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해를 해줄 수 있고, 현재처럼 이제 non-cross steering 방식으로 이렇게 <laughs> 주행을 할 때, 네, 사실 뭐 이렇게 운전하는 차들이 많지 않은 만큼, 네, 이 자체도 상당히 신선하네요. 음, 재미난 것은 이렇게 큰 미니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본적인 핸들링이 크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역시 이 차체, 어, 섀시를 잘 만드는 벤츠의 상품이기 때문인지, 네, 상당히, 어, 재미난 그런 모습이 비춰지네요. 어, 또한 코너링이란 부분에 있어서도, 어, 그다지 아쉬운 모습이 비춰지지 않는데요. 어, 굳이 아쉬움을 찾자면 심적인 이런 불안감을 만들어주는 타이어 정도입니다. 어, 현재 이제 국내에 수입되고 있는 스프린터, 어, 와이즈오토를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어, 현재 들어온 사양, 독일에서 이제 직접 가져온 사양인데, 네, 모델 모두가 어, 윈터 타이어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노르딕 계열은 아니고 알파인 계열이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이제 속도를 높여서 주행을 하더라도, 어, 문제는 없지만, 어, 컨티넨탈에서도, 아, 밴을 위한 그런 투어링 타이어, 아, 사계절 투어링 타이어가 있는 만큼, 어, 향후에 그런 제품을 넣어서, 에, 수입을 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윈터 타이어라도, 네, 현재 뭐 기본적인 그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큰 아쉬움이 없네요. 네, 사실 이와 같은 큰 차를 운전하게 될 때, 어, 아무래도 부담을 느끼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사실 저 역시도 이 차에 처음 탔을 때, 어, 상당히 이 거부감, 뭔가 이렇게 좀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어, 제가 탔던 뭐 그런 모델들의 대부분이, 어, 오 미터대 이제 초반에서 뭐 많이 가 이제 중반 미만이었는데, 그 몇십 센티미터에 대한 부담이 사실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특히나 지상고가 높은 만큼 그런 부담이 더 커지는데요. 네, 과연 스프린터를 운전할 때 어떤 점들이 느껴지는지 김선홍 기자에게 한번 네, 스티어링 휠을 넘겨보겠습니다. 어, 참고로 김선홍 기자는 구-, 그 저희 팀에서, 어, 유일하게 음, 실제 뭐 대형급 그런 트럭을 <laughs> 운전할 수 있는 라이센스까지 가지고 있고, 어, 실제 오 톤 트럭 정도는 네, 아주 쉽게 운전을 합니다. 네, 어, 한번 넘겨볼까요?
네, 현재 차량은 길이가 육 미터, 폭이 이 미터나 될 정도로 상당히 큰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요. 때문에 운전하기 전부터 덜컥 겁을 먹는 소비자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먼저 이 차량은 일종 보통 면허만 있으면 누구든지 운전이 가능합니다. 네, 스티어링 휠이 놓인 위치를 볼까요? 트럭이나 버스의 경우 스티어링 각도가 약간 누워있기 때문에 좀 위화감이 있을 수 있지만 현재 차량은 일반 승용차와 동일하기 때문에 위화감이 적습니다. 특히 사이드 미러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단을 보시면 차선 간격을 볼 수 있는 보조경이 하나씩만 있습니다. 이 외에 외적인 부분에 부착되는 보조경은 따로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트럭이나 버스처럼 사각지대가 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위를 살펴봐야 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트럭이나 버스는 코너를 돌 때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차선이나 궤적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스프린터는 그냥 승용차처럼 운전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차량이 길기 때문에 코너를 돌 때 조금 더 반경을 크게 잡아서 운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음, 운전을 했을 때 사실은 부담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 지상고가 높아서 그렇지 폭 자체는 이 미터 안쪽이기 때문에, 어, 사실상 뭐 이 정도라고 하면 네, 뭐 포드의 익스플로러라든지 아, 이와 같은 차를 운전할 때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시는 것이 맞죠. 어, 부담이 있다면 이제 주차를 할 때인데, 아, 다행인 것은 음, 그래도 후방 카메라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 부담감을, 어, 소폭 완화시켜 준다는 점이 좋습니다. 음, 그 밖에도 네, 주차 센서를 달아놨고요. 어, 단 이제 이 센서는 국내에서 이렇게 장착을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어, 그 밖에 이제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국내에서 설치를 하다 보니까, 어, 이 퀄리티 자체가 이렇게 뛰어나다고 생각되진 않네요. 음, 그 밖에 차를 탔을 때 일단 뭐 지상고가 높다 보니까 시야가 넓게 나오고, 아, 때문에 고속도로에 올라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속도를 내도, 예, 이렇게 큰 불안감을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오히려 이 가속 페달을 밟는 시간을 길게 만들어 주는데요. 음, 하지만 네, 속도 제한이 있죠. 어, 지피에스 상으로 대략 시속 백십 킬로미터 정도에 이르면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어쨌든 일반 승용과는 조금 다른 그런 면모를 갖고 있으니까요. 네, 이번에는 스프린터의, 네, 뭐 이름만 들면 정말 잘 달릴 것 같죠? 네, 스프린터의 가속 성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음, 저희가 계측한 결과 십사 초 정도를 꾸준히 마크해 냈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십사 초. 어, 하지만 차가 원체 크고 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사실 그 시간이 그렇게 답답하다고 느껴지지는 않네요. 네, 이번에는 제동 성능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저희가 그 계측을 시작한 이래 예, 최장거리를 선보여 줬습니다. 어, 오십 미터대 중반인데 아무래도 이제 타이어 자체가 윈터 타이어다 보니까, 어, 마른 노면에서 조금 더 불리한 그런 모습이 비춰졌는데요. 어, 향후에 사계절 타이어 정도로만 바꿔줘도 네, 한 오 미터 정도는 아, 충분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또한 이 차량의 컨셉 등으로 놓고 봤을 때 사실은 뭐 이렇게 긴박하게 브레이크를 밟을 환경을 만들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음, 그런 점들을 감안하고 실제로 브레이크 페달을, 아, 밟았을 때의 담력, 특히 저속에서의 어떤 순발력 등을 본다라면 네, 부족함은 크게 나타나지 않네요. 음, 하지만 운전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그렇게 즐겁지는 않습니다. 어, 사실 뒷좌석을 배려한 차가 스프린터라고 할 수 있게 되는데, 음, 저 역시도 아, 뒷좌석, 특히 중앙에 앉아서 이렇게 네, 다리도 좀 벌리고 이렇게 해서 살짝 누워있을 때 그때가 상당히 편했죠. 어, 현재 시트는 앞서 설명 들으신 것처럼 옵션형 시트인데요. 네, 이 시트가 그래도 가장 편합니다. 음, 단 운전석과 조수석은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의 만족감은 아무래도 떨어지게 되고요. 어, 또한 어, 시트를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스프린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게 되죠. 자, 그럼 스프린터 어, 가격이 이제 칠천만 원대에서 일억 원 미만 쪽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런 점들을 감안해서 본다면 일부 아쉬움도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어, 지금 나는 몇 년도를 살고 있는가, 어, 계기판을 봤을 때 <laughs> 그런 모습들이 많이 비춰지는데요. 네, 저 계기판 어떤 색상 이런 것은, 어, 제가 한 십오 년 전 정도 혹은 그 이전에 봤었던 벤츠의 모델들과 상당히 유사하네요. 어, 기어 변속 레버 역시도 네, 이거 뭐 거의 이천 년대 초반에 제가 에스엘케이를 탔을 때, 어, 그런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스티어링 휠도, 어, 물론 네, 상당히 좀 옛스러운 그런 감각이 살아나고, 어, 최근에 이제 뭐 인조가죽이라든지 이런 그 가죽 스티어링 휠이 많다 보니까 네, 현재 이 재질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경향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차량의 컨셉 자체가 뒷좌석을 배려하는 것이고, 어, 단 뒷좌석에 탔을 때 승차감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 지금도 저희 그 팀의 막내 피디가 건방지게 앉아서, 어, 뒷좌석을 즐기고 있는데요. 어, 상당히 부럽습니다.
네, 어, 그 밖에도, 어, 센터 fascia라든지, 음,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인터페이스에 대해서는 <laughs> 아, 너무 예스러운 이런 모습이 비춰지는데, 네, 벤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은 개선을 해주면 좋겠네요. 어, 적어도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했을 때는 그 최고, 아, 최고이기 때문에 최고에 걸맞는 그런 점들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시트 같은 경우가 몸무게를 설정해서 앉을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버스들을 보면 시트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아, 현재 시트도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 무게값을 너무 낮게 설정하면 이제 시트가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기 때문에 오히려 이 페달과의 간격을, 어, 순간적으로 이렇게 바꿔놓을 수가 있게 되죠. 아, 때문에 네, 이 적당한 몸무게를 설정해서 조금 완화된 그 속에서 승차감을 즐기시는 것이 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벤츠 스프린터. 음, 또 하나, 이렇게 차가 컸을 때, 아, 유턴할 때 정말 힘들지 않겠어라고 느끼실 분들이 있을 텐데, 바퀴가, 앞바퀴가 앞쪽으로 상당히 몰려 있죠. 아, 또한 스티어링의 조작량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아, 때문에 차체의 길이와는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짧은 이 공간 안에서 유턴을 할 수 있다는 점도 특징인데요. 네, 실제 이렇게 운영을 했을 때 어, 처음에만 잠깐 이 차체에 대한 그런 아쉬움이 있었지, 그냥 타고 다닐 때는 네, 뭐 별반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네요. 뭐 기아 카니발을 탔을 때, 어, 그와 비교를 해도 좋을 것 같고, 승차감 면에서 본다면 네, 지포 렉스턴보다 월등히 좋습니다. 어, 서스펜션의 이제 구조 자체를 본다면 상당히 불리할 수 있게 되는데, 역시 그 서스펜션은 네, 어떤 그 구조 자체보다는, 어, 세팅에 대한 그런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되네요. 네, 어쨌든 상당히 편안하고, 그리고 이처럼 이제 뭐 큰 차체인데도 불구하고, 어, 잡소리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음, 정말 네, 어떤 그 패밀리카로 이용하기에는 좀 크긴 하지만, 네, 업무용 차로 이렇게 이용을 할 때, 또한 브이아이피가 이 시트 구성을 달리해서, 어, 그렇게, 네, 뒷좌석에서 즐길 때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전망이 되네요. 네, 이번에는 주행 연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아무래도 디젤 모델이긴 하지만 음, 차체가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연비 자체가 아주 뛰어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네, 다인승 차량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수긍할 만한 그런 연비를 가졌다고 볼 수 있게 되겠네요.
네, 오늘 만난 벤츠 스프린터, 어, 어떤 실내에서의 안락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시트 자체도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고, 어, 특히나 옵션으로 다양한 시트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 역시도 좋고요. 음, 반면에 현재 이제 모니터가 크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저 모니터가 활성화되면 후방 시야를 가린다는 아쉬움이 비춰집니다. 네, 그리고 이 시동이 걸렸을 때 이제 모니터가 오픈이 되어 되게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설정 값을 바꿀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네, 필요할 때만 이렇게 오픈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네요. 그 밖에 어, 적어도 뭐 업무 용도로 타는 데 있어서 네, 정말, 어, 좋은 구성을 갖춘 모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가격은 비싸지만 운전자 입장에서 뭐 이렇게 즐거운 차는 아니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운전이 부담되지도 않고, 어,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만족할 만하고 안정감 부분을 두루 살려냈기 때문에 네, 필요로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무난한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어, 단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이 눈에 보이는 이것들, 네, 한 십몇 년 전의 것들을, 어, 이렇게 감상할 수 있다고, 어, 봐주시면 되고요. 네, 오늘은 <laughs> 네, 정말 새로운 경험인데요. 네, 어, 정말, 어, 뭐라고 이렇게 표현하기가 어려운, 네, 벤츠 스프린터를 만나봤습니다.